네, 반갑습니다. 오늘 성령 충만을 받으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구 모임 시간에 두 번째 그 메시지를 나누었고요. 오늘 워낙 짧은 시간에 이야기하다 보니까 제가 다 못 다룬 이야기들 오늘 이 시간 좀 다루려고 합니다. 원래 더 빨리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일정이 제가 좀 빡빡하게 해가지고 불가피하게 좀 늦게 업로드하게 된 걸 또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성령 충만 받으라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 첫 번째 했던 이야기를 굳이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중요한 내용은 짚고 넘어가자면 결국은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에베소서 말씀과 이렇게 에베소서 말씀을 이렇게 참고해 볼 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 받으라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술 먹고 안 먹고를 이야기하려고 한 게 아니라 성령 충만을 이야기하려고 술 취함을 가지고 온 거예요. 이 술 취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 영향력이다. 그래서 술에 완전히 장악되어 있고 술의 지배 아래 있는 것이 술 취함이죠. 성령 충만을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성령님의 강력한 지배 아래, 성령님의 그 영향력 아래 완전히 거하는 그 지배 아래 있는, 붙들려 있는 상태가 성령의 충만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결국은 측량할 수 없는 로마서 8장에 나오는 그 측량할 수 없는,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에 휘어잡히는 상태. 고린도후서 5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신다. 강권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에 의해 자기가 넉넉히 이긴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결국은 제가 성령 충만의 어떤 그 결과적인 그 모습이 뭐냐면 결국은 측량할 수 없는, 다 헤아릴 수 없는 그 큰 사랑을 이렇게 맛보는 것이죠. 다는 못 맛보죠. 다 맛보는 것은 이제 천국 가서 맛보는 거고 이 땅에서 정말 조금 맛보는 건데 그 조금 맛보는 것도 맛보게 되면 이제 우리가 정말 담대해지고 기쁨과 감사가 늘 충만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휘어잡히는, 사로잡히는 그 사랑을 맛보게 되고 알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성령 충만의 어떤 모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은 결과적으로는 어때요? 그리스도를 열렬히 사랑하게 되고 또 부흥 성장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일어나는 거죠. 교회가 일어나고 가정이 일어나고 공동체가 일어나고 뭐 이건 단순하게 어떤 숫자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이렇게 살아있기 때문에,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숫자적으로도 확장이 될 수 있죠. 그러나 이제 숫자만 얘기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언급드리고요. 죄악을 끊어내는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 거룩함으로 나아가고 주님을 더 열렬하게 사랑하게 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인격적 변화가 일어나고, 뭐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다 인격적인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담대한 증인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뭐 그 외에도 성령 충만의 열매들은 이제 성경에 여기저기 나타납니다. 뭐 참고로 그 초대교회에 그 교회가 막 부흥성장할 때, 그때가 성령 충만의 모습이잖아요. 그 막 초대교회가 막 일어나면서 복음이 힘있게 만방에 증거되면서 열방에 증거되면서 놀라운 초자연적 역사들도 나타나고 열매들이 나타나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워지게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성령 충만의 어떤 결과들을 보여주는 모습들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현재 계속해서 진행형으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과거에, 뭐 옛날에 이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져야 하는 일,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단회적이지 않고 반복적이다. 그리고 현재 계속 진행형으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말씀은 이제 제가 언급드렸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성령 충만 받지 못한다는 거죠. 성도들이 오늘날. 왜 그런가? 일단은 성도들이 성령 충만 받지 못하니까 굉장히 약해요. 영적으로 약하고 넘어지고 그리고 절망하고 쉽게 좌절하고 능력 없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어서 너무너무 이렇게 초라한 모습. 예. 그 이유가 뭘까 봤을 때 일단 첫 번째는 교회 안에 불신자이기 때문이다. 이런 1번은 해당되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그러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무슨 얘기까지 했냐면 오늘날 한국교회가 힘든 이유는 교회 밖에 있는 어떤 뭐 이단이나 어떤 다른 종파들 때문이 아니라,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교회를 힘들게 하는 영역 부분이 일부 있겠지만 진짜 교회가 힘든 가장 그 핵심에는 교회 안에 있는 불신자, 교회 안에 있는 불신자 중에서도 중직자, 중직자들 중에서도 불신자가 있을 수 있죠. 그런 일은 사실 생기면 안 되지만, 이건 물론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 어떤 목사님이 이미 이런 언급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이제 인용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교회 안에 불신자이기 때문에 성령 충만받지 못하는 것이다. 참 안타깝고 참 두려운 이야기예요.
두 번째는 죄 때문이다. 사실 죄에 대해서 너무너무 둔감하죠. 너무너무 둔감하니까 거기에 대한 돌이킴도 없고 회개도 없고, 그러니까 죄에 대해 둔감하니까 결국은 성령 충만에 대한 필요성도 못 느끼죠. 예. 죄가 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온전하시고 거룩하신 분인데 결국 하나님으로 충만하려면, 성삼위 하나님으로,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려면 이 죄의 요소가 해결돼야 돼요. 근데 계속 그 죄의 습관에, 그 옛 습관에 묶여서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그분의 영향력 아래로 거하지 못하는 아주 결정적 요소가 이 죄 때문입니다. 죄에 대해 너무 둔감한, 그래서 자기 영적 실체와 위기를 못 보는 거죠. 이때 제가 얘기했지만 죄라고 하는 어떤 큰 딱지가 이건 죄야, 뭐 음란, 뭐 사기, 아니 뭐 살인, 뭐 이런 큰 어떤 죄의 딱지가 붙어 있는 것이 아닐지라도 작은 여우라고 했어요. 작은 여우. 정말 내 일상 속에 깊이 깊이 들어와 있는 아주 작은 사소한 어떤 죄악된 습관들, 누가 뭐라고 하지 않고 또 그게 죄야? 라고 반문할 수 있는 어떤, 그러나 하나님과 나 사이에 분명히 건강하지 않은 어떤 그런 요소들, 그런 작은 여우, 이런 부분들이 큰 거예요, 사실은. 죄 때문이다. 그리고 성령 충만에 대한 목마름, 절박한 필요성의 부재, 연결되는 거죠. 다 연결되는 건데 결국은 목마름이나 필요성을 못 느끼고요. 그리고 이제 뭐냐면 이 충만이 아니라 성령 충만이 아니라 세상 충만, 이게 문제예요. 은혜 충만이 아니라 정욕 충만이죠. 예, 정욕 충만. 이제 세상 거짓 위로 일시적 즐거움으로 이렇게 채워지는 거예요, 끊임없이. 근데 이거는 마치 바닷물과 같아서 계속 먹어도 더 큰 목마름, 채워지지 않는 허무함, 이런 것만 있죠. 근데도 계속 그런 걸 채우려 드는 어떤 거죠. 그러니까 은혜 충만이 아니라 정욕 충만이요, 성령 충만이 아니라 세상 충만. 예. 예, 그러니까 이 은혜의 자리가 또 성령의 자리가 없는 거예요. 계속 이런 걸로 채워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심심할 때, 여러분 그리고 또 허할 때, 또 칼칼할 때, 뭐 칼칼하다는 표현이 요즘 표현은 아니지만, 예, 뭐 마음이 좀 이렇게 좀 그 칼칼하다, <laughs> 칼칼하다는 표현은 좀 이상하네요, 그렇죠? 이게 원래 이런 말 많이 했거든요, 옛날에. 칼칼하다. 또 심심할 때, 허할 때, 또 마음이 이렇게 좀 무기력할 때, 이때 뭐 심심할 때도 마찬가지고 자꾸 급하게 세상 것들로 채우려 들지 마세요.
심심하다고 자꾸 핸드폰 보고 있지 마세요. 자꾸 그 넷플릭스 보지 마세요. 볼 수 있죠. 근데 그런 걸로 자꾸 채워지면, 세상 그 일시적 즐거움으로 거짓 위로로 자꾸 채워지면 성령 충만에 대한 목마름이 없다니까요. 이미 배가 불러서 싸구려 음식으로 배가 부르니까 고귀한 음식을 아주 진귀한 음식들을 먹을 그 목마름이 없는 거예요. 배고픔이 없는 거죠. 그래서 세상 거짓 위로와 일시적 즐거움을 심심하다고 허하다고 칼칼하다고 이런 걸로 채우려 들지 말아라. 힘들어도 그때 은혜로 채워야 되고 성령님으로 내가 충만하기를 그쪽으로 막 가셔야 돼요. 이 심심할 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심심할 때가. 지금 이제 이 방법을 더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성령 충만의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예, 방법을 몰라서 막연하게 그냥 기도만 하는데, 뭐 기도도 방법이에요. 근데 제가 성령 충만의 방법을 8가지로 제가 정리해 봤어요. 제가 이제 뭐 책이나 뭐 여러 책이나 어떤 강의 같은 거, 어떤 설교 이런 걸 제가 여러 개를 좀 보고 듣고 했거든요. 8가지를 거의 이렇게 벗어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엑기스만 모아놨습니다. 요거를 오늘 다 다룰 수는 없고요. 이제 하나씩 이제 아마 다룰 거고요. 8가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웬만하면 벗어난 경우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나중에 또 공부하기로 하고, 자, 이제 여섯 번째예요. 방법을 이제 이렇게 8가지를 이제 배우고 알아도 그걸 할 수 있는 실력이 없는 거죠. 능력, 실력 이런 게 없으니까 알아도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문제 제기가 있는데, 성령 충만은 어떤 내가 그 8가지 그걸 그 어떤 조건들 그걸 신실하게 이행한 것에 대한 보상이냐, 잘 그 조건들을 지켜서 주어지는 보상이냐 했을 때 아니라는 거죠. 그 8가지를 다 지킬 때 주어지는 어떤 보상이 되면 이건 또 하나의 율법이 되는 거죠. 예, 새로운 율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성령 충만은 일종의 이제 내 자랑이 되고 내 의가 되고 어떤 교만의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그때 좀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어떤 막 이런 간구, 회개, 어떤 이런 여러 어떤 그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한 조건을 이행함으로 성령 충만이 주어지고, 성령 충만이 되면 또 그렇게 또 순종하고 회개가 나오고 정말 기도가 터지는 삶을 살게 된다고 했을 때 이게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성령 충만을, 그러니까 이런 삶을 살려고 이런 또 이렇게 성령 충만을 구하는 건데, 근데 또 이런 회개가 또 일어난다고 하면 이거는 어떻게 내가 간구하고 회개하고 순종하고 이건 어디서 시작되는 거냐, 이런 거죠. 내 의지냐, 내 실력이냐, 내 능력이냐. 근데 내 능력과 내 의지로 이게 안 되니까 성령 충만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결론은 뭐냐면 오직 은혜라는 거죠. 이게 허무하게 들리실 수 있어요. 근데 성령 충만은 뭐냐면 결국은 오직 은혜예요. 그러니까 구원도 오직 은혜고요. 성령 충만도 뭐다? 오직 은혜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죄를 위해서요, 뭐 나를 살리시려고요. 50점 대답만 하시는 거예요. 50점 대답만. 100점 대답을 하시려면 뭐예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라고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죠. 그게 성경 여기저기서 나와요. 근데 성령 충만도 결국은 예수님이 우리 죽으신 이유가 예수 믿고 땡이 아니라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고 열매 맺는 삶 살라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화도 옵션이 아니에요. 옵션이 아니라 반드시 여러분 십자가에 주님이 죽으신 이유를 안다면 성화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구원도 성화도 주님 십자가에 죽으신 그 이유가 되는 것이고 둘 다 뭐다? 오직 은혜다. 그래서 기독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뭐예요? 은혜, 은혜, 은혜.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구원의 원리예요. 나는 구원 받았는가? 제가 그 교사, 그 권사회 수련회 때도 얘기했지만 정말 그 구원 받았는가라고 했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죠. 막연하면 안 되고 어떤 느낌으로가 아니라 분명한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성경적 증거여야 하고 성경적 증거를 저는 이제 특별히 바울에게서 찾았어요. 그래서 저 구원의 서정 얘기했고 이때 이제 제가 얘기하면서 이제 회개에 대한 이야기했죠. 이거 일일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정말 구원받은 자에게 나타나는 아주 확실한 성경적 증거가 뭐냐면 회개거든요. 그런 어떤 이런 회개가 회개가 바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바울 보면은 로마서 7장 18절에서 25절 잠깐 읽어보자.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자, 지금 여기서 바울에게 보여지는 아주 분명한 게 뭐냐면 마음에는 뭐가 있냐면 하나님을 좀 기쁘시게 하고 싶은 거죠. 내가 좀 순종하고 싶은 거죠. 선을 행하고 싶은 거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다. 나는 좀 기쁘시게 하고 싶다. 그런데 뭐예요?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는 거죠. 자꾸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뭘 깨달았냐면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그 선은, 그 원함은 나에게 있는데 자꾸 죄를 짓는 그 악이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속사람은 하나님 법을 즐거워하는데 내 지체 속에 그 육신의 정욕, 그 다른 법이 내 마음의 그 법과 싸워서 끊임없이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본대요. 이게 뭐냐면 자꾸 실패하는 거예요. 자꾸 안 되는 거예요. 자꾸 죄가 이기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좋은 마음하고 이 육신의 정욕, 죄를 짓고 싶은 이 정욕하고 막 끊임없이 붙는데 자꾸 죄의 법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자기가 눈으로 보니 보는도다. 자꾸 자꾸 실패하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오호라, 이게 뭐냐면 미치겠다는 거죠. 결국은 탄식 소리잖아요. 오호라, 죽겠구나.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래요? 대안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뭐가 느껴져요? 자기 절망. 자기 절망. 어떤 실패, 실패감, 안 되는 나, 소망이 없는 나. 근데 갑자기 25절에서 이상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러면서 이제 8장으로 넘어가면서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복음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깨달은 게 뭐냐면 이런 절망과 탄식 속에서부터 뭐가 나와요? 복음. 예수 안에 들어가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 들어가면 된다. 예수 안에 들어가면 된다. 예수 안에 들어갈 때 나는 실패하고 나는 넘어지지만 예수 안에 들어가면 그 자리에 뭐가 있어요? 예, 정죄함이 없고 그 은혜가 있고 승리가 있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예수 안으로 들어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걸 깨달았어요. 자, 그래서 구원받은 자에게는 나타난 아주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자기 절망. 그런 하나님 말씀에 대한 열망함. 근데 끊임없이 실패하는 나를 보는 거죠. 보고 거기서부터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라고 하는 이런 탄식이 있어요. 이 탄식이 있는 자만이 뭐예요? 예수를 열망하게 되죠. 예수를 갈망하게 되죠. 예수 안에 그 복음의 능력을 감격하게 되죠. 예. 그게 구원받은 성도에게 반드시 나타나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 절망, 어떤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데 안 되는 어떤 실패, 이런 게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처절히 나아가게 됩니다. 처절히. 예. 그리고 복음에 감격하게 되고요. 예수님을 열렬히 필요로 하게 되죠. 목말라 하게 되죠. 자, 그래서 바울의 거듭남의 증거, 예, 이런 상한 심령, 자기 부인, 목마름, 예, 거기서부터 터져나오는 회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42편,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여러분, 결국은 이런 목마름이, 이런 갈급함이, 여기서 말하는 갈급함은 그 목숨을 건 갈급함이에요. 제가 이 사슴이 시냇물 찾기 갈급함이라는 말씀의 의미를 주의하진 않을 거예요. 교구 모임 시간에는 했는데 이 시간에 하진 않겠습니다. 근데 결론은 뭐냐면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이라는 것은 그냥 어떤 그냥 필요 있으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 전 존재를 건, 자기의 생명과 자기의 모든 것을 걸고 갈급합니다. 목마릅니다. 다른 것 다 뒤로 하고 나의 모든 걸 걸고 갈급합니다라는 거예요. 생명을 걸고. 여러분, 결국은 이런 목마름이 있을 때에 이 사람이 정말 거듭났구나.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 자녀가 맞구나라는 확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목마름과 이런 갈급함, 이런 목마름과 갈급함은 어디서 나왔어요? 어디서 나왔습니까? 바울이 이렇게 목말라하고 상한 심령이 된 이유가 뭐예요? 예, 마음으로는 하나님 법을 즐거워하고 하나님 말씀에 좀 순종하려고 하고 말씀대로 좀 살아보고 싶은데 안 되는 나를 봤을 때잖아요. 예. 이때 실패할 때 이런 상한 심령이 생기거든요. 예, 구원받은 자에게는 이런 게 있어요. 예, 구원받은 사람에게 나타난 아주 중요한 증거, 자기 절망과 함께 자기 실패가 있다. 상한 심령이 된다. 그래서 예. 여기서부터 이제 막 회개도 나오고 탄식도 나오는 거죠. 이게 구원받은 자에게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특징이고요. 이거는 믿음의 선배들에게 다 그 일기나 이런 거 보면 다 있어요. 여러분에게도 이게 있냐 이 말이에요. 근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지금 이렇게 하냐면 성령 충만도 똑같다는 거죠. 아까 구원도요. 구원도 보시면 이게 원리가 똑같아요. 원리가 뭐냐면 율법을 말씀대로 이렇게 살려고 했는데 안 됐죠. 실패가 됐어요. 실패가 되니까 상한 심령이 되고 목말라요. 그래서 뭘 구해요? 은혜만을 구하게 되죠. 성화도 이 성령 충만도 똑같습니다. 성령 충만도 내가 말씀대로 좀 살아보겠다. 제가 성령 충만 8가지 말씀드렸어요. 이 말씀대로 좀 살아보겠다 라고 막 애를 쓰는데 뭐가 오냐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실력과 내 능력으로는. 그럼 이때 뭐가 오냐면 상한 심령이 오죠. 목마름이 오죠. 은혜에 대한 목마름이 오죠. 이때 은혜는 더 큰 은혜죠. 구원받을 때 주어지는 은혜, 구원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구원받은 은혜로 구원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more grace, 더 큰 은혜, 성령 충만. 이거는 이제 야고보서 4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제가 한 겁니다. 이건 역시 주요하진 않겠습니다. 정말 이런 은혜를 향한 목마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령 충만 8가지를 제가 이제 이야기하기 전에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우리가 배우기 전에 오늘 수업의 결론은 뭐냐면 목마름이 필요하다. 목마름, 갈망함. 예. 이게 회복돼야 돼요. 근데 우리는 자꾸 헛된 것을 목말라 한다니까요. 예. 이 땅의 물질, 건강, 성공, 명예 그런 걸 목말라 해요. 근데 여러분 시편 23편에 다윗이 뭐라고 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러죠. 그러니까 돈이 부족함을 없게 하는 게 아니라, 명예나 성공이 나를 부족함이 없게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목자가 온전히 되어질 때 부족함이 없다, 결핍이 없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분 무엇을 목말라 하고 계세요? 예, 성공, 평강, 가정, 자녀가 잘 되는 거. 근데 여러분 그런 걸 목말라 하면 계속 부족, 결핍을 느낄 거예요. 근데 주님을 목말라 하면, 여호와를 목말라 하면, 은혜를 목말라 하면 거기는 부족함이 없습니다라는 고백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런 목마름 위에 뭐가 부어진다? 예, 성령 충만이 부어진다. 성령 충만의 은혜가 부어진다. 8가지는 뭐냐 그러면은 이렇게 됐어요. 예, 이것도 은혜로 되는 겁니다. 이 은혜로. 예, 이 은혜로 8가지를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8가지를 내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 은혜로 8가지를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랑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예. 왜냐하면 은혜로 이 8가지를 내가 감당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고 또 감당하려고 하는 그 힘도 주시니까. 그럼 이 성령 충만 8가지를 감당하려고 하는 이 은혜는 누구한테 주어진다고요?
예, 상한 심령. 상한 심령은 누구한테 주어질까요? 실패한 자들에게 주어지죠. 예, 이 실패는 뭐에, 이 상한 심령, 이 실패는 무슨 실패냐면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했는데 안 되는 나를 발견할 때 이런 상한 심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8가지를 한번 여러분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애를 쓰시면서 이제 몸부림 치셔야 돼요. 근데 안 되고 실패하고 넘어질 때 반드시 옵니다. 그때가 아주 중요한 순간이에요. 무슨 순간이냐? 은혜 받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고 연약하고 여전히 아, 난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이런 탄식 속에서 하나님이 그 자리에 은혜 주시니까 다시 일어나서 또 순종하려고 애를 쓰게 되고 또 다시 일어나서 말씀 앞에 서게 되는 거죠. 또 그 자리에서 또 실패하고 넘어지고 상한 심령 되고 거기서 또 은혜를 더 의지하고 나아가면 어느새 그 은혜가 더 큰 은혜가 나를 완전히 사로잡아서 이 8가지를 나도 모르게 순종하고 있고 열매 맺게 되고 성령 충만의 자리로 가 있는 모습을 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8가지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배우면서 우리가 성령 충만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